지금부터 행복교회 주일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일 장 만복의 근원 하나님. 만복의 근원 하나님, 온 백성 찬송 노래고 또 천사여 찬송하세, 천상 성부 천자성아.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 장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주의 발을 명령하니 덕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성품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훤히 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소리 외치고 덮고 더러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오늘의 성경을 보시겠습니다. 신약성경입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십삼 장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요한복음 십삼 장. 요한복음 찾으시겠습니다. 십삼 장입니다.
십삼 장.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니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말씀. 새 계명을 주노라. 내가 너희를 사러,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 말씀을 믿고 의지하며 예수님이 주시는 그 새 계명 서로 사랑하라는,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을 잘 믿고 의지하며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축복의 삶을 살기를 원하는 행복교회와 행복기도원과 대한민국 국민들과 세계 인류 평화에 기여하는 하나님 아버지 자녀들 이외 지금으로부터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역사하심 인도하심 이끄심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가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인 자를 사하여 주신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